오, 한 마리 나왔다. 뭐지? 오, 또 나왔다. 스바 할 때도 그 뭐지? 스토리 다 밀고 나서 이로치밖에 안 잡아서. 아, 지금 들려요? 아. 됐다, 됐다. 오, 한 마리 더. 과연 이번에는 뭘지. 일단 성별 먼저 보고 해놔야겠다. 여성. 얘는 님피아로 잡고 싶은데. 아이고. 어? 오? 엥? 어, 뭐야 이거. 저거 뭐죠 저거? 엥? 저게 뜬다고 저게? 진짜 갖고 싶었는데 저거. 레전드. 엥? <laughs> 와, 아니 울트라볼로 잡겠습니다. 우와, 여기 오길 잘했다. 오케이. 맞긴 한데 이로치. 엥? 뭐야? 아, 저 고오스다 이거. 어잉? 너니? 아, 뭐야 이거. 네, 루카리오는 아이죠, 아이. 아, 또 락 걸려있나 이거? 아, 엥? 엥? 왜 너가 나오? 엥? 엥? <laughs> 엥? 이거 좀 이상한데요, 이거 좀? 하하. 어? 엥? 아니, 고바, 헤라크로스 우두로치 뽑으면 그래도 백업합니다. 오, 오, 아, 떴다. 와, 떴다. 와, 레전드. 뭘로 잡지? 울트라볼? 울트라볼 가보겠습니다. 왜 이래, 이거. 아, 제발. 아, 미친. 아, 일단 잠깐만. 하나 버렸으니까 안 박았다. <laughs> 루카리오 우드로치는 특공형으로 써가지고 그냥 하겠습니다. 저장은 아까 했고. 안 했나, 나? 어? 아니, 아니. 어차피 마지막 지점에 그거 저장되니까 상관없고. 저장해놨죠? 이게 걸려? 잠깐만. 잡았다. 아이고. 그러게, 누구 버리지? 버리래도 고민이네, 이제. 고고트 이제 보내줘야 되나? <laughs> 두드리장은 쓸 것 같고.
뭐야, 엥? 아, 안 바꿨다, 실수로. 에잉. 고고트 퇴물? 아, 근데 고고트는 갖고 있는 게 좀 편한데, 마음이. 갸라도스 도와줄 때. 갸라도스 지금 뭐지? 잡은 지 한 1시간도 안 되지 않았나? 갑주무사를, 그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갑주무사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잡았죠.
47일차입니다. 총 11마리의 이로치를 잡았고 새 이로치를 한 마리를 잡아서 48일차까지 총 103종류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우두로치 루카리오를 잡았는데 잡고 싶었던 이로치라 너무 좋네요. 이제 곧 본편 이로치를 다 잡을 것 같네요. 열심히 다 잡고 DLC 포켓몬 이로치까지 잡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